오늘 제가 호캉스 가거든요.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긴 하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호캉스 가거든요. 친구가 제가 생일이었어서 예약을 해줬는데 처음 가보는 호텔이어가지고 설렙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준비하는 것부터, 평소에는 이렇게 핑크 톤업 제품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더 유분기를 잡을 수 있게 뽀송한 느낌으로 사용을 하도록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마 지금 자사몰에서 이게 1위, 이게 2위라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맨 처음에 진행할 때는 이 오리지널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얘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좀 나오고 있잖아요, 선크림들이. 이게 지금 약 25만 개가 팔렸대요. 우선 이 Ph.Hubby 오늘은 매트를 사용을 해볼게요. 이 매트를 사용했을 때 무물하거나 할 때도 말씀드렸던 게 정말 매트하다고 해서 좀 뻑뻑하게 발리거나 좀 건조하게 발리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많으셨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이렇게 강조를 했던 건데 보시면 이렇게 진짜 얼굴에 벨벳 크림을 이렇게 얹는 듯한 느낌? 요게 다공성 파우더 조합으로 피지 흡착에 도움을 주고 이렇게 피부에 흡수가 되고 나서 벨벳한 피부를 만들어준다고 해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쫀쫀하면서 보들보들해지는 느낌이에요. 진심. 보이시나요? 완전 매트해지거나 건조한 느낌이 아니라 딱 이렇게 뽀송한 정도로만 벨벳하게 피부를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저는 또 앞머리를 잘랐거든요. 그럴 때는 더더욱 좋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바르면서 느끼지만 어떤 제품이든 백탁 현상이 없어서 하얗게 둥둥 뜨다거나 화장이 뭐 갈라진다거나 그런 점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를 남은 거는 저는 이렇게 좀 펴서 이렇게 좀 두드려서 발라줍니다. 이 한 포가 딱 얼굴에 바르기 좋은, 발라야 하는 양을 이렇게 1g으로 딱 넣어둔 거잖아요. 이렇게 뭐 하루 매일매일 이렇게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뜯어서 발라주기 좋고, 여행 갈 때 파우치에 그냥 이렇게만 챙겨서 가면 되니까 너무너무 좋고, 이렇게 매트 선크림을 다 발랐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벨벳한 벨벳벨벳한 느낌이에요. 요거는 이따가 운전을 하거나 호텔에 도착해서도 피부 표현을 보면은 좋을 것 같고요. 핑크랑 베이지, 그리고 이 오리지널은 선크림에 스킨케어 성분이 65%가 함유가 되어 있잖아요. 또 요즘처럼 뭔가 베이스 메이크업이 두꺼워지는 게 싫고 마스크 안에서 조금 피부가 편안하게 이렇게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이 핑크도 진짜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래서 이 핑크를 살짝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제 최애는 매트 선크림이랑 이 핑크예요. 얘는 진짜 로션 같아. 복합성이랑 건성이신 분들은 스킨케어를 다 해주고 이 선크림으로 마무리를 하고 쿠션을 얹어주셔도 되고, 좀 지성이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토너랑 앰플만 바르시고 수분크림 대신에 이런 제품들을 대신 발라줘도 될 정도예요. 그리고 모든 제품 SPF 50을 인증받은 제품이라 자외선 차단에 정말 딱 집중한 그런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 톤업이는 목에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 오리지널 오늘 또 수영장을 또 가야 돼가지고 바디에 발라도 뻑뻑함이 없고, 왜 아침에 막 바디가 되게 푸석푸석한데 바디 로션 막 바르기 귀찮을 때 있죠. 이럴 때는 어쨌든 자외선 차단은 똑같이 해줘야 하는 거니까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렇게 매끈매끈하게 윤기도 돌아요. 절대 뭔가 발랐다 하는 느낌이 들지 않는 산뜻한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은 오리지널이랑 핑크를 챙겨갈 거예요. 이거는 정말 기본으로 베이직한 선크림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쓰시면 돼요. 아무런 톤업이나 이런 건 없지만 피부에 수분감을 주면서 로션처럼 발리고 난 후에 은은하게 수분이 차가지고 메이크업도 조금 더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오리지널에다가 톤업 한 스푼씩 넣은 제품들이 이 제품들이에요. 여기가 베이지, 여기가 핑크예요. 누가 봐도 베이지는 조금 더 차분한 톤업이고 핑크는 누가 봐도 조금 더 화사한 그런 톤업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 톤업도 당연히 바디에 발라주셔도 좋습니다. 메이크업 했을 때 목 색깔이랑 얼굴 색깔이랑 다르신 분들, 그리고 이렇게 바디도 조금 하얗게 보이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발라주셔도 돼요. 톤업이라고 해서 절대 뭔가 톤업을 했다는 그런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발림성이에요. 깔끔하죠? 이렇게 톤업 선크림도 바디에 발라주기 좋다는 점. 그리고 제가 이건 좀 TMI인데 손등이 많이 탔어요. 운전할 때 항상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니까 제가 안에는 하얀데 여기가 진짜 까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이렇게 더 손등까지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여기 매트 선크림 단계에서 뽀송하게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리지만 뽀송한 마무리로 이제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건조하지 않은 세미 매트 선크림입니다. Ph.Hubby 친구들은요, 이렇게 여러 종류들이 있으니까 피부톤에 맞는 원하는 그런 걸로 구매를 하시기에 너무너무 좋고요. 항상 PH 하비의 구성에 정말 항상 감동을 받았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찐 감동이에요, 여러분. 원래 이 한 박스에 25,000원인데 거기다가 선크림 한 박스 더 드리잖아요. 스틱도 3개를 더 이렇게 얹어서 드리고 이번에는 이 본품까지 드려요. 폼 클렌저! 이 본품까지 드리고 짜잔! PH하비 쌀결 크림이에요. 진짜 이것도 피부가 맨들맨들맨들맨들해지거든요. 이 미니어처를 드릴 거예요. 손등에만 테스트를 해봐도 수분이 진심 꾸덕한 느낌인데 쫀쫀해요. 그래서 이것도 다 드린다는 점. 피부에 되게 좋은 향이 나요. <laughs> 이렇게 핑크랑 베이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30,000원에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리고 오리지널과 매트도 같은 구성으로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스틱 3개 드리고 이렇게 폼 클렌저까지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대박이지 않아요? 증정은 더 많아졌는데 가격은 그대로, 거기다가 전 지역 무료 배송. 와! 제가 이렇게 말하는 동안 한 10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조금 더 뽀송해진 저의 피부입니다. 요즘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무미 쿠션이에요. 저는 이렇게 핑크에 얹었을 때랑 진짜 딱 다른 게 느껴지거든요. 원래는 광이 진짜 미친 듯이 났어요. 근데 조금 더 뽀송하게 발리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파우더 처리를 한 것처럼 답답한 피부 표현은 아니에요. 난 이렇게 앞머리 내릴 때 뽀송한 게 난 너무 좋아. 제가 어제 또 삘이 와가지고 앞머리를 잘라버렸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PH하비 선크림을 좋아하는 거 자체가 수분을 뭔가 한 번 더 감싸주기 때문에 피부 베이스가 정말 정말 너무 찰떡처럼 잘 먹어요. 그리고 오늘은 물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화장을 막 그렇게 해주진 않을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사진 찍을 정도로만 최애하는 제품들로만 가지고 왔거든요. 보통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면 새로운 제품들도 보여줘야 하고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사용하거나 이거 색조합 괜찮겠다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을 때 그렇게 많이 가지고 오는데 오늘은 진심 저의 최애 제품들만 이렇게 이 픽싱 틴트 지금 한 5개 정도 쓰고 있는데 여기가 진짜 제 최애를 모아둔 파우치예요. 그래서 요즘은 또 이렇게 시세이도 브로우에 빠졌거든요. 얘가 이렇게 얇아요. 그리고 컬러도 예뻐가지고 봄라이트? 제가 봄라이트 판정?
진단을 받은 게 저한테는 조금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진심 웜인 줄 알고 맨날 브릭이나 막 레드 이런 거 바르고 핑크는 저는 진짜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봄라이트에 맞게 뭔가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저도 스스로 느껴요. 아, 이게 진짜 나한테 좀 잘 맞는 톤들이구나 느끼고 있거든요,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딘토 오스틴 섀도우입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브라운으로 음영을 깔고 시작했는데 그거 자체가 제 눈을 뭔가 좀 답답하게 하게 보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좀 핑크 계열로 베이스를 항상 깔아주는 것 같아요. 오히려 눈 화장을 하면 할수록 좀 답답해 보이는 눈 같아서 최대한 얇고 그냥 이렇게 간편하게 해주려고 하는데 요 컬러, 요 컬러, 요 컬러를 자주 사용을 합니다. 그렇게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브로우 카라로 오늘은 그래도 놀러 가니까 이 찐핑 있죠? 한 번 더 써줄게요. 뭔가 여기 중앙 부분에 예전에 제가 한번 광고했던 제품인데 그 이후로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블러셔를 해준 위에 조금 더 이렇게 핑크핑크함과 광을 조금 더 주는 느낌이에요. 광이 도는 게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또 너무 광이 돌게 하려면 막 얼굴이 좀 찐득찐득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피부 베이스 자체는 좀 벨벳하게 깔끔하고 가볍게 해두고 이렇게 좀 부가적으로 제가 광을 좀 살려주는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저는 입술이 짱 큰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한 번 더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두둑하게. 제가 정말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베이스를 한 번 깔아주는 거랑 두 번 깔아주는 거랑은 정말 달라요. 오늘은 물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정말 추억의 템. 이게 요즘 저를 보는 그 00년생들의 구독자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요. 내 동년배들 이거 엄청 기억하지 않을까요? 옛날에 얼짱들이 많이 쓰던 아이라이너로 진짜 유명했던, 와, 이거 처음에 딱 이렇게 딱 찍을 때 그 짜릿함. 젤이 확실히 이렇게 발라주고 뭔가 굳어버리는 느낌이어서 펜 라이너보다는 이제 물에 들어가고 했을 때 확실히 덜 번지는 것 같아요. 내친 김에 뭔가 옛날에 썼던 제품들로만 메이크업하기 막 이런 거 해봐도 재밌겠다. 쉐딩은 <laughs> 저는 또 다른 브로우를 사용해서 이제 코에 그냥 이렇게 쓱쓱 그어주는 식으로 해줘요.
제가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립이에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라카 제품인데 일단 컬러가 저랑 너무너무 잘 맞고요. glow한 느낌이다 보니까 범라이트들은 이런 matte보다 glow해 보이는 게 더 잘 맞대요. 근데 이렇게 glow하다 보니까 입술이 좀 어느 정도 먹어서 어제 술 먹고 집 왔는데도 입술이 말짱하더라고요. 물에 들어가거나 할 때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 친구들이 항상 저보고 립을 좀 요란스럽게 바른다고 하는데 일단 보통 이렇게 바르고 말잖아요. 근데 저는 정말 먹어라 약간 이런 느낌? 이런 식으로 발라야 예쁜데 아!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네. 너무 예뻐. 이 립 조합. 제발 여러분 꼭 발라주세요. 꼭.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좋아. 그래서 요즘 맨날 들고 다녀요. 얘가 좀 죽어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 마스카라 잉크 블랙카라를 사용해서 한 번 더 좀 더 빡한 속눈썹을 만들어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 끝입니다. 이제 앞머리 고데기만 하고 제가 또 친구를 데리러 가야 돼가지고 늦을까봐 늦을까봐 막 노심초사했는데 다행히 시간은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틱으로 된 거 저는 한 3개 챙길... 진심 내려오면서 땀을 진짜 미친 듯이 흘렸어요. 여기 아직 송글송글 맥혀있는 거 보이세요? 와, 날씨 진짜 덥고 짐 진짜 많고 이래가지고 여기 지금 벌써 빨개졌을걸? 이 짐 자국 보이세요? 아무튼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되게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뽀송뽀송뽀송. 이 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어. 사각사각하는 소리. 이렇게 땀 같은 게 났지만 그래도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It's too late not to let it go. And that's why I wish you the best and say goodbye. You start to get dressed and then we cry. 'Cause we both know it's gonna hurt, but not as much as this does. We had a good run, don't say we didn't. I was your first love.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쳤다. 아, 개 귀여워.
야, 진짜 귀엽지? 야, 이거 연초 서비스로 줬다니까?
카톡 씹지 마. 이게 저래요, 여러분. 카톡 씹지 마라. 호텔 수성은 처음. 아, 근데 그렇게 대구 자주 오면서 나 수성 호텔은 진짜 처음이다?
이렇게가 있고. 진짜? 다음엔 서울로 가자.
나 이거 가리고 싶은데.
왜? 안 보여, 어차피 이렇게 하면. 너 나와도 돼?
응.
룸 서비스. 이쪽 배경 별로 안 예쁠 것 같은데.
아니야, 나쁘지 않아. 근데 화질이 왜 이래? 네 얼굴 어느 쪽이 예쁘냐?
여기. 아, 방금 꼬르륵거렸어.
자연스럽게 있는. 됐어, 됐어.
트러플 오일 양송이 크림 벨루테. 아라비아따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다 양식 위주야?
생각보다 많이 없네? 어, 똑같은 거다.
뭐?
17만 5천 원? 거짓말.
니 어디서 받았는데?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 눈치 보면서 들어가야 할 때 찾아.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yeah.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봐. 그냥 천천히 들어가야 해. 어쩔 때에는 무작정 들이밀기만 하지만 거랑 차이가 있어 baby.
이거 어떡하지? 나 너무 다 짰나 봐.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나한테 좀 나눠줘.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하고 싶었던 취미 다 골라. 어디든 갈 거야 수밤바다.
보다 조금 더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
무서운데? 찍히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렇게 해줄까?
내가 말했잖아, 무섭다. 하지 마. 먹자.
<laughs> 야, 저기 또 그래 하지 마. 소고기 추가해봐라.
아니?
다 안 처먹어.
<laughs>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소금쟁이 같아. 근데 나도 사실 편의점이 어딘지 몰라. <laughs> 그냥 내려오면 있을 거야.
아니야, 그럴 거면 편의점도 배달을 시켰지.
아니, 편의점 여기 배달 안 돼. 배민 그 비 없다고. 배민 마트인지 뭔지 그거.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데 편의점 하나쯤은 있겠지. 한번 잘 찾아봐. 봐봐, 있잖아. 사람이 긍정적으로 살아야 된다고. 날씨가 계속 이렇게 유지됐으면 좋겠다. 우와, 필라테스.
모르겠어, 인정.
괜찮아. 나 이거 너무 좋아. 계란찜.
짜잔. 다 그거라고.
일단 시식부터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커피 기계도 있어? 일단 이거 깜짝아 그냥.
역시 닭발은 호불동이다. 너무 질겨.
손목 아파.
왜?
몰라, 나 뼈가 좀 아파. 뼈 마디가.
너 칼슘 먹어.
칼륨은 잘 먹는데.
리본을 못 먹고.
먹어줄까?
어때?
된 거 같은데? 병신 같긴 한데 괜찮아.
아, 이건 좀 이상한데?
먹어봐. 됐어.
고맥 먹어볼래?
응.
오늘은 고맥을 먹기로 했어요. 에이?
난나 이거 찍자.
응.
아, 미쳤나?
맛있어. 어때? 맛있지?
응.
맛있지?
응, 맛있어. 어.
소맥보다 낫지 않아?
단향?
응. 응, 응,
환타랑 섞은 맛? 좋네.
응. 맛있어. 이거 먹으면. 오빠랑 밥 먹어.
응.
이런 내가 어떻게 또 PT를 다이어트를 견딜 수 있을까?
그걸 하면 해.
하면 하지. 너 생각하면서 하려고.
그땐 열심히 할 때잖아. 우리 서로 시너지를 내자.
응, 화이팅.
너도 이번에 기회 되면 찍어봐. 안 돼.
한 번도 그걸 상상해 본 적은 없는데 딱 찍고 싶은 컨셉 하나는 있어. 흰색 브라탑에 청바지.
응. 음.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때 동영상 찍어. 하나, 둘, 셋. 축하해.
이걸 찍어야 돼. 카톡 씹지 마라. 이거 좀 이렇게 소주 먹긴 싫고 맥주 먹긴 싫을 때.
맛을 내고 싶을 때? 근데 이것도 도수 있으니까 좀 취할 거 아니야.
근데 이게 깔끔하게 취해. 술이 비싸잖아.
응. 내일 머리 아픈지 안 아픈지 두고 볼게.
내가 마라 한번 먹어볼게. 맛이 어떤지.
이거 외관에도 있어.
맛있네요.
맛있다. 리얼 먹부림이다.
아, 나 마라탕 싫어했는데.
근데 맛있잖아. 고량주랑.
이거 뭔데?
두부.
이게 두부야?
얇은 두부. 맛있다.
얄두부?
이거를 숙주랑 싸 먹어야 돼.
얘를?
응. 얘 싸 먹어야 돼.
뭐 푸주도 있어 안에?
응.
나 한번 먹어보고 싶어.
푸주. 이것도 두부야. 너 그거 모르나? 유명한 거.
푸주.
응. 이런 거 다 싸서 먹어야 돼, 거기에. 얘도 싸 먹어야 되고.
와, 신기하다. 맛이 신기해.
맛있지?
여기에 숙주를 싸먹어?
숙주랑 팽이버섯이랑 고기랑.
빼면 되지.
광쩔지? 예뻐.